여러분은 지금 낡고 오래된 창호 때문에 골병이 든 한 여성을 보고 계십니다. 비만 오면 줄줄 새는 빗물을 닦느라 생긴 근육통, 결로 때문에 생긴 곰팡이로 인한 아토피와 천식, 시끄러운 소음으로 인한 집중력 저하와 이명, 냉난방비 폭탄으로 인한 고혈압까지. 낡고 오래된 창호를 교체하고 싶지만 비용도 만만치 않은 데다 어떤 업체에 어떻게 연락하면 될지 막막하기만 한데요. 믿을 수 있는 창호업체? 어떻게 찾으면 좋을까요? 안녕하세요. 엠씨 유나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어디 와 있게요? 저희 집이 창호가 오래돼서 교체할 때가 왔거든요. 근데 창호는 한 번 쓰면 한 십 년 이상 쓰다 보니까 좋은 업체에 맡겨야 하는데 아, 이게 찾기가 진짜 여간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발품을 나왔습니다. 아니, 부동산 보러 갈 때도 매물을 보러 직접 임장을 나가잖아요. 그것처럼 저도 창호 잘한다는 곳에 직접 임장을 나와봤는데요. 매물을 소개해 주실 중개사분이 계신 것처럼 오늘 저희에게 그 역할을 해주실 창호 중개사분을 모셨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이제 창호를 교체할 때가 왔습니다. 근데 창호 교체하는 게 엄청 큰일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업체를 정말 잘 봐야 될 것 같은데 업체를 도대체 어떻게 골라야 할까요?
창호 교체하시게 되면은 고민하셔야 될 일도 많고 시간도 많이 투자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그 고민을 줄여줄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을 생각해 왔습니다.
어, 기대되는데 그게 뭐죠?
그건 바로 LX하우시스에서 인증하고 있는 지인창호클럽이라고 하는 등급 제도입니다.
제가 또 클럽, 저 클럽 좋아하거든요. 아, 또 제가 클럽 좋아하는 거 어떻게 하시고.
네, 아쉽지만 그 클럽은 아니고요. 저희 LX하우시스에는 삼백여 개나 되는 대리점이 있거든요. 그중에서 LX하우시스에서 엄격한 테스트로 제품 테스트와 시공 테스트를 다 통과한 대리점에 대해서만 지인창호클럽이라고 하는 인증제도를 부여하고 있거든요.
도대체 지인창호 클럽이 무엇이, 어떻게, 왜, 뭐가 다른 건지 직접 두 눈으로 확인을 해봐야겠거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가보시죠. 네. 자, 뭐가 다른지 보겠어. 창호 중개사 역할을 맡아주신 임도환 선임님과 함께 공장을 둘러봤는데요. 입구에 한가득 쌓인 이걸 프로파일이라고 하는데 이거로 창틀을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창을 만들기까지 생각보다 많은 과정들이 있어서 놀라웠어요.
기계가 아니고 이렇게 수작업으로 진행을 하다 보면은 확실히 선생님들의 뭐 숙련도나 이 손기술, 정성 이런 거에 따라서 품질이 조금 좌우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자동화 기계를 통해서 생산하는 부분도 있지만 직접적으로 인부님들께서 수작업을 통해서 만드시는 공정들도 있어서 조금 더 세밀한 작업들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창호 안에 들어가 있는 보강재를 보시고 있고요. 창호가 더 튼튼하고 바람을 잘 견디기 위한 보강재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보강재도 정해진 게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정품, 짝퉁 이런 것처럼.
실제로 저희가 보강재도 LX하우시스에서 취급하고 있는 정품 보강재를 사용하여야지만 고객님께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지인창호 클럽에 들어가 있다면 거기는 정품 자재를 사용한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아하.
특히나 부품들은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것들이다 보니까 정품 부자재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보강재 외에도 정말 작은 나사 하나까지도 정해진 부자재들을 쓴다는 것도 놀라웠습니다. 특히 이 창틀 사이에 들어가는 모헤어의 경우 시간이 오래 지나면 털이 빠지는 문제가 발생하기도 하는데 정품 모헤어를 써야 창틈 사이로 들어오는 바람도 잘 막아줄 뿐더러 털이 빠지는 걱정도 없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공간은요, 정품 자재들을 저희가 모아놓은 그런 공간입니다.
네. 오.
실제로 보이지는 않지만 창틀에는 정말 많은 이런 부속들이 들어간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창이라고 해서 이렇게 다 단순하게 틀, 유리 요건 줄 알았는데 굉장히 많은 게 들어가네요. 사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안에 들어가는 자재들이다 보니까 직접 눈으로 볼 수 없어서 알 수 없었거든요. 직접 보니까 아, 정품 자재를 사용하는 곳을 찾아가야겠다. 이게 굉장히 크게 생각이 드네요. 선생님, 저희가 이제 공장을 돌아보고 왔잖아요. 근데 제가 돌아보면서 드는 생각이 이 정품 부자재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눈에 보이는 게 아니다 보니까 사실 확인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은 어떻게 관리하시나요?
LX하우시스에서는 분기마다 저희가 대리점들을 직접 방문해서 이 가공 품질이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면밀하게 확인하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오, 그럼 평가 기준은 좀 깐깐한 편일까요?
일단 저희가 기본적으로 점검하는 항목만 사십여 가지가 돼요. 이 점검 항목들을 충족하지 못한다고 하면 기존의 지인창호클럽에 소속된 대리점이더라도 제외되실 수 있습니다.
와, 굉장히 빡빡한데요. 대리점 대표님들은 괜찮으신 걸까요?
그래서 대리점 대표님들이 신경을 많이 쓰고 계신 부분이 많습니다.
아니, 이거는 신경을 많이 쓰는 정도가 아닙니다. 저희 대리점 대표님과 한번 삼 자 대면 가시죠. 자, 대표님 나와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laughs>
LX하우시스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는 한국이앤비 박선욱 대표입니다.
대표님, 솔직히 그 까다로운 항목의 검사 힘들다? 안 힘들다? 좀 짜증난 적 있다?
조금 짜증은 납니다. 네. 타사 대비 품질 관리가 까다로운 건 맞습니다.
그 짜증이 나는데도 그거를 항상 잘 버텨내시는 걸까요?
LX하우시스에서 정해놓은 가공 시방서대로만 가공을 하게 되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면 부자재를 정품을 쓰지 않는 곳도 있다는 건가요, 그러면?
지인 창호 클럽은 한 군데도 없습니다.
지인창호 클럽에 들어오려면 무조건 정품 쓰는 게 확인이 돼야 되는 거고.
맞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인창호 클럽을 운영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만약 나중에 알고 봤는데 정품이 아니야. 소비자 입장에서 얼마나 속상해요. 그러면 이런 점검이 무조건 필요하다고 더더욱 느끼는데 이런 점검은 언제 나와요?
분기별로 한 번씩 나오는데요. 저도 모르게 조용히 불시에 왔다 갑니다.
아, 그래요?
음, 저희 점수가 몇 점인지 저는 모릅니다.
그러면 뭐 대표님께 아, 저희 다음 주에 가겠습니다. 요게 아니고 그냥 방문하시는 거예요?
네, 저 몇 년째 품질관리팀 직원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야 근데 이제 진짜 평소에도 잘하고 있나를 확인할 수 있어서 본사에선 그렇게 진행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대리점 대표님들도 그렇고 소비자분들도 그렇고 저희 지인 브랜드를 더욱더 믿고 신뢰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꼭 당연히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있습니다. 솔직히 그쵸, 이 제품 굉장히 중요하죠. 하지만 창호는 시공도 중요하다고 알고 있거든요. 요 시공에 대한 부분은 어떻게 평가하고 계실까요?
아무리 저희가 정품 부자재를 사용을 하고 정해진 매뉴얼대로 창호를 저희가 제작한다고 하더라도 시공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면 문제가 발생될 수밖에 없습니다. 별도로 시공 품질도 정기적으로 검사, 평가하고 있습니다. 결국 가공뿐만 아니라 시공까지 충족되어야지만 지인 창호 클럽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시공 과정에서는 어떤 거를 보실까요?
네, 우선 시공자들의 복장부터 규정에 맞춰서 착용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창틀의 수직 수평 상태라든지 창틀의 길들임 상태, 또한 브라켓을 어떻게 설치하셨는지, 제일 중요한 거는 시공 완료된 다음에 마감을 점검하는 과정까지 전 과정을 세세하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와, 그러니까 하나부터 열까지 진짜 다 보시는 거군요. 본사에서 뭐 받으시는 혜택 이런 게 있을까요?
저희 홈페이지에 대리점에 노출될 때 별도의 엠블럼을 저희가 표시해드리고 있고 창호 전문지에 별도로 광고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우수한 대리점인 만큼 본사에서 별도의 인센티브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조금 더 비싸지는 거 아닐까요, 혹시?
아니요, 그렇지는 않고요.
어, 어.
<laughs> 이건 약간 우수 대리점에 대한 부가 제공 서비스 개념이라서 제품이 더 비싸지는 것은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이 고객분들께서는 지인창호 클럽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먼저 LX하우시스에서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지인창호클럽 소속의 대리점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또한 대리점의 위치와 연락처, 그리고 등급을 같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LX하우시스 임도환 선임님을 모시고 지인창호 클럽이 무엇인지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 이제 창호를 바꿔야 할 때 어디다 의뢰할지 고민하지 마시고 지인창호 클럽 지창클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임님, 혹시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부탁드립니다.
보통 창호를 교체할 업체를 찾으시는 분들은 LX 지인창호는 본사 완성창과 대리점 제작창으로 나뉜다고 알고 계실 거예요. 오늘 보신 것처럼 대리점 제작창 역시 품질과 시공면에서도 충분히 믿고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더 나은 제품과 꼼꼼한 시공으로 고객분들이 만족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또 선임님과 함께 지창클, 지인창호 클럽이 뭔지 알아보셨는데요. 확인하시니까 확실히 믿고 맡기실 수 있겠죠? 그러면 앞으로도 창호를 교체하실 때는 지창클, 지인창호 클럽을 찾아주세요. 그럼 안녕!